나이스 패스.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Good. 아, nice, nice. 아, nice, nice.
Nice. 오이. 오, 좋아요. 오늘
Good, 아빠,
몸싸움을 안 해.
오, 아, 까비, 까비.
있어요.
상우도 생각보다.
아, nice.
오, 조심, 조심. 까비, 까비. 어우, 잘한다. 초등학생 친구가 잘하지 않냐?
몸에 밀주네.
피지컬 어쩔 수 없는데. 아, 까비.
공 잡으면 지금.
어이. 오, 까비, 까비. 때려. 오. 까비, 까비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까비, 아, 놀랍다, 진짜. 아, 까비, 까비. 어, 까비. 야, 정신 차려. 오, 왔다. 어. 와, 뻔했어. 어디서 오셨어요?
저 은평구 가련이동
아, 은평구에 살아요? 저희 채널 구독을 어떻게 해주신 거예요?
그 호날두 이벤트
아, 그거 참 비운의 이벤트였는데. 아무튼 어떻게 축구 어디서 배우셨어요?
저 그냥 취미로 화요일마다
취미로 하시는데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? 약간 성인들이잖아요. 안 밀려. 아, 진짜 안 밀려. 약간 자신의 축구 실력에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게 다 어른들인데 혹시 안 어색했어요? 하는데 뭐 힘들었던 거나 뭐.
어, 좀 몸싸움에 밀릴 것 같았는데 그렇게 밀리지 않아서
오, 맞아요. 진짜 잘하셨어요. 우리 팀에 약간 영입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. <laughs> 혹시 진짜로 꿈이 어떻게 돼요?
저는 그냥 과학자
아, 과학자. 오, 또 약간 반전이네. <laughs> 축구 선수 할 줄 알았는데.
그냥 축구는 취미로 하고
아까 지크님 뛰실 때 약간 비웃었다는 제보가 있는데 어떤 의미로 웃으신 건지.
그냥 웃겨가지고
<laughs> 맞아요, 웃기긴 하죠. 지크님에 대한 플레이를 전반적으로 한번 평가해 주세요. 이거 지크 안 볼 거니까 그냥 자유롭게.
너무 자유롭게
아, 진짜 진짜 진심으로.
너무 개인기 많이 해가지고 잘 뺏기는 것 같고
<laughs> 근데 독설해도 돼요. 독설해도 돼요. 잘하는 것 같아요, 못하는 것 같아요.
좀 중간에서 조금 아래?
아,
어, 친구가 착하다. <laughs>
착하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